주역과 전쟁 열 번째 순서입니다. 이 글은 제가 출간한 책 주역과 자본의 제일 권 이백십팔에서 이백이십이 쪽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쟁, 병법, 군사와 관련된 괘를 소개했는데, 오늘은 중부괘의 육삼을 중심으로 해설을 합니다. 육삼의 내용 중에 중요한 것이 전쟁과 관련하여 기만 전술입니다. 중부괘 육삼의 효사에서 혹고, 혹파는 북을 치기도 하고 그만 그치기도 함을 가리키며, 혹읍, 혹가는 눈물을 흘리거나 노래를 부르기도 함을 가리킨다. 그렇다면 왜 적과 맞서 싸워야 하는 위중한 순간에 이러한 상황을 연출하고 있을까? 고형에 따르면 이 효사는 적군을 사로잡은 뒤에 북을 두드리고 노래를 부르며 축하하는 상황을 서술하고 있는데, 다만 힘든 전쟁을 치른 뒤에 피곤에 지쳐 있는 병사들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기뻐할 수만은 없기에 신세 한탄을 하면서 울고 있는 것이라고 해석하였다. 반면에 정약용은 이 효사가 위장 전술의 전형적인 예를 보여준다고 주장하였다. 즉, 적과 마주 싸우다가 우리 편의 장수가 전사하였는데, 만약에 그 상황을 적군이 알게 된다면 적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우리 편을 거칠게 밀어붙이게 될 것이다. 따라서 우리 편의 장수가 죽은 사실을 비밀로 하고 적을 속이는 것이다. 정약용은 강유가 제갈공명의 죽음을 숨기고 유장한 것이 혹고, 혹파, 혹읍, 혹가의 상황에 해당된다고 말한다. 삼국지 연의에는 제갈공명이 죽은 후에 강유가 마치 제갈공명이 살아있는 것처럼 유장함으로써 적을 물리치게 된 이야기가 나오는데, 죽은 공명이 산 중달을 달아나게 했다는 고사는 바로 여기에서 유래되었다.
다시 육삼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육삼은 적수를 만나는데 혹은 북을 치다가 혹은 그치고 혹은 울고 혹은 노래한다. 한자 원문으로는 혹고혹파, 혹읍혹가입니다. 소상전에서 말하기를 혹고혹파하는 일은 그 자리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에 관한 정의의 해석입니다. 적이란 말은 상대할 짝이다. 이른바 교제할 상대로 믿음직스러운 자를 가리키는 호칭으로 육삼의 정식 호응자인 상구가 맞수이다. 중부괘 육삼과 육사는 모두 비어있는 중앙으로 중부, 즉 미쁜 마음을 이루는 주인이 된다. 그러나 처한 곳이 다르니 육사는 지위를 얻어 정위에 앉았으나 짝인 초구를 잃고 위를 쫓아가지만, 육삼은 정위를 잃고 짝인 상구를 얻었으나 가까운 구위에 추근되니 뜻을 더럽힌다. 유약하고 즐기는 재질 때문에 이미 묶이는 곳이 있어 오직 믿는 구위만을 옳다고 따르며 혹은 두드리고 펴며 혹은 파하고 패하며 혹은 슬퍼서 울고 혹은 즐겁게 노래하며 감정과 행동이 모두 믿는 것에 매여 있다. 오직 믿음에 매여 있으므로 길흉을 알 수 없다. 그러나 밝고 통달한 군자의 행동은 아니다. 주희의 해설입니다. 맞수 즉 적이란 중부괘의 육삼과 그의 배필인 상구를 일컫는 자로 신뢰가 궁한 자이다. 육삼은 유약한 음이고 중정, 즉 중위나 정위가 아니고 택괘의 택열의 극단에 앉았기 때문에 더불어 하는 자마다 호응한다. 그러므로 자주하지 못하니 그 상이 이와 같다. 정약용의 해석입니다. 중부괘 육삼은 그 지괘인 소축괘이다. 중부괘를 겸획하면 대리가 되는데, 리는 과병의 상이며 위아래가 진의 장수이니 두 장수가 진을 치고 맞붙으려는 모습이다. 한편 중부의 아래는 태의 금이고 위는 손의 목으로 서로 상극이니 금극목, 정벌하려는 모습이다. 주공께서는 이런 중부의 모습을 보시고 득적의 괘라고 말한다. 중부괘는 뒤집혀도 똑같이 중부가 되니 반역괘가 성립되지 않으므로 양호로 괘를 만들어 관찰하는 것이 역례이다. 중부괘의 양호괘는 산뢰 이괘가 되고 이괘의 육삼이 효변하면 비괘가 된다. 반대의 괘가 없으므로 본래 전도된 상을 취하는데 비괘를 뒤집은 반역괘는 서합괘가 된다. 서합괘로 말하면 밖은 리의 혁, 리의 가죽이고 안은 진의 명, 진의 울림이니 그 상을 북이라 한다. 또한 리는 휘이고 진은 소리이니 그 상은 노래하는 모습이다. 비괘에는 비록 리의 가죽이 있으나 진의 소리를 동반하지 않으니 주공께서는 이를 혹고혹파라고 말한다. 그리고 비괘의 리의 목, 리의 눈에 감수의 눈물이 있고 진의 성이 그친 것으로 보아 아마도 소리 없이 울고 있는 모습이다. 주공께서는 이를 혹읍이라고 말한다. 정괘와 도괘의 경우에는 그 상이 일정하지 않다. 그래서 혹지라 말한 것인데 의심스럽다는 뜻이다. 어찌 그렇게 말했을까? 아래의 도해처럼 이 괘가 효변하면서 진의 장수가 이미 죽었고 그 간의 시신을 감의 수레에 실어 운구하면서도 비밀에 붙여 발표하지 않음으로써 의심을 품게 하면 적국에 알려지는 것을 꺼리기 때문이다. 주공이 이를 혹고 혹파 혹읍 혹가라고 표현한 이유이다. 공자께서 혹고혹파는 위부당 때문이라 했다. 이는 본괘인 중부의 육삼이 정위도 중위도 아닌 자리에 앉음을 가리킨다.
그러므로 모든 상이 불길하다. 살피건대 중부의 육삼과 리괘 구삼의 효사에서 똑같이 혹고 혹가의 상을 말하면 리괘는 중복된 팔괘의 리이고 중부는 겸획한 리이니 리의 병고의 상을 공유하고 있어 괘의 덕성이 다르지 않기 때문이다. 또 살피건대 순국아들은 진을 북이라 했으나 잘못이다. 속이 비어있는 리만이 고의 상을 가지고 있다.